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오늘은 배달앱을 막 뒤져보다가 푸팟퐁이라는 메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푸팟퐁 시켜봤는데 이게 카레에다가 우동면이 볶아져 있는 그런 음식 같아요. 거기에 이제 밥이랑 여기 새우튀김 올려져 있고요. 같이 먹을 동치미 김치 같이 먹을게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거 맛있어요. 약간 근데 부드러운 카레 같아요. 부드러운 카레. 아이고 싱거워라.
라스트! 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푸팟퐁을 먹어봤습니다. 이름이 이게 맞나 모르겠는데요. 일단 저는 푸팟퐁을 처음 먹었는데 이게 그냥 그 카레를 조금 더 부드럽게 한 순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애기들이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하나도 안 자극적이고 부드럽기만 했거든요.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먹기 딱 좋을 것 같은 느낌이고 아주 꾸덕꾸덕하고 뻑뻑합니다. <laughs> 오늘 동치미 없었으면 저는 그냥 죽었어요. <laughs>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오늘도 다들 감사합니다. 다들 좋은 밤, 굿밤 되세요. 뿅!
It's delicious.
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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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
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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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